이번 이야기, 무서운 이야기, 죽음에 관련된 글입니다. 이렇게 글을 남기고 난 오늘 밤 죽을 것이다. 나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되는 사람은 오히려 다행일지도 모른다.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곧 내가 죽는 날이라고 알게 된다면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? 그 내가 못했던 그 수많은 아쉬운 일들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해줄 수가 있을까? 나는 그렇게 성질이 좋은 사람이 안 된다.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 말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읽고 나와 같이 가주길 바란다. 그간에 일어났던 일, 그 일마저도 자세히 적어놓았다. 형! 조만간 죽을 것 같아요. 밤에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어요. 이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밤마다 가위에 눌려요. 졸업 후 1년 만에 만난 성원이가 학교 앞 소주집에서 분위기가 무르익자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다. 야, 가위가 뭐 별거냐? 자식 좀만 참아. 기집애도 아니고. 무섭게 뭐가 무서워 짜샤. 자, 소주나 마시자고. 나는 성원이의 말을 우습게 넘기고 잔 가득 따는 소주잔을 들면서 술을 권했었다. 성원이는 마치 목이 마른 사람처럼 단숨에 들이키고는 내 잔에 술을 붓고 자기 잔에 술을 붓고 그리고 다시 기다렸다는 듯 다시 말을 시작했다. 형! 내 이야기 좀 잘 좀 들어줘요. 나 진짜 심각해. 처음 시작된 것은 한 2주일쯤이었어요, 형. 그때 형한테 잠깐 얘기했었잖아요. 제 친구 중에 한주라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만난 그 친구 있었잖아요. 제가 그때 한 번 친한 친구가 죽었다고 형한테 그런 적 있었죠. 그때 그 친구요. 그때 한 주먹 서로에 북받쳐 있는 그런 눈물이었는데 애써 감추려는 모습이 역력했어요. 전 너무 궁금해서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. 집요하게 물어봤죠. 성원이는 또다시 술 한 잔을 따랐다. 그런데 왜 그랬다냐? 한주가 해준 이야기를 진짜 쇼킹했어요. 그전에도 밤새 애들하고 무서운 얘기 하였지만 한주가 겪고 있는 고통만큼 끔찍하지 않았어요. 한주가 그러는데 한주 부모님이 결혼하시기 전에 어머님께서 아버님을 만난 후부터 가위에 눌리셨대요. 그 매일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 한복을 입은 조그마한 여자아이가 어머니가 주무신 그 얼굴 위에 천장에 마치 어디 앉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얼굴을 보고만 있었다는 거예요. 처음에 그러더니 날이 갈수록 한참 매일같이 잠잘 때마다 그 아이가 그렇게 보이고 누군가가 계속 자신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죠.
몸도 처음에는 머리에서 쥐가 나는 듯 하더니 나중에는 온몸에 쥐가 난 것처럼 움직일 수도 없고 눈과 목을 조르는 것 같으셨대요. 어머니께서 한약도 먹고 굿도 하고 별의별 수를 다 써봤지만 어쩔 수 없었대요. 그리고 그러다 어느 날 아버님과 결혼식 전날 그날 밤에 어김없이 가위에 눌리셨는데 그날은 그 아이가 얘기를 직접 했대요.
그 남자랑 결혼하지 마.
그 남자랑 결혼하지 말라고? 그래? 가위 속에 보이는 인물이 얘기를 한다. 그건 좀 뜻밖인데. 그래서? 처음에 장난기는 어느새 사라지고 나도 어느새 성원이의 진지한 표정과 말투에 빠져들고 있었다. 하지만 한준이 어머니께서 결혼을 하셨어요. 하나 가위 때문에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어머니께서도 언제 그러냐는 듯이 그 이후로 가위에 눌리시지 않으셨대요. 그리고 외아들인 한주를 낳으신 거죠. 그러나 한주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 한주는 매일 밤 가위에 시달려야 했대요. 처음에 한주는 요새 피곤해서 그런 모양이다 그렇게 생각해봤지만 증세가 심해지자 자신도 감당할 수가 없었고 매일 잠자기가 두려워졌대요. 한주도 역시 한복을 입은 한 여자아이가 자신이 누운 침대 위에서 자기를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대요. 물론 한주는 그전까지 어머니가 그렇게 가위 눌리신 걸 또 몰랐죠. 자꾸만 한주가 살이 빠지자 부모님께 물어보셨대요. 요새 왜 자꾸 살이 빠지는지 무슨 걱정이 있는지. 그래서 한주가 자신이 매일 밤에 눌리는 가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께서 그만 그 자리에서 기절을 하셨대요. 그 여자아이가 바로 어머님이 젊었을 때 그렇게 괴롭히던 바로 그 여자아이였대요. 그리고 아버님은 그때 떠올리신 게, 그때 아버님은 건설회사에서 다니셨는데 조그마한 산을 깎다가 어린애 시신을 발견했는데 그냥 재수없다고 불을 질러버렸던 그 사건을 떠올리셨대요. 시신은 반쯤 썩어 있었는데 한복을 입고 있었다고 하셨대요. 둘 사이에 무슨 연관이라도 있었던 것인지. 아, 이런. 나는 외마디 신음소리를 조그맣게 질렀다. 온몸에 닭살이 돋고 술이 확 깨는 분위기였다. 한 잔 마시고 얘기할게요. 성원이도 나와 같이 술 한 잔을 마셨다.
그 이후 한주는 계속해서 가위에 눌렸지만 별 뾰족한 수가 없었대요. 어머님은 결혼을 하기 전에 절대로 없어지지 않았다고 늘 걱정을 하셨대요. 그리고 자신 때문에 한주가 그렇게 되었다고 알아 누우셨대요. 아버님은 영하다는 한약방에서 매일같이 한약을 지어오시고 정신과 치료도 시켜주고 했었지만 차도는 없었죠. 그리고 저에게 전화해서 놀러가자고 한 그 전날에 어린아이가 얘기를 했대요. 어머님이 그랬듯이 얘기했는데 그 어머님과는 전혀 달랐어요. 앞으로 며칠 이내에 한주를 데리고 가겠다고 한 거예요. 한주는 걱정을 많이 했대요. 본인께는 아예 얘기도 못하고. 하지만 한주는 그냥 담담했대요. 왜냐하면 그날 이후에는 거짓말처럼 그 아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었대요. 한주는 그래도 혹시나 해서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 몇 마디 적어서 책상 서랍에 넣어두고 보고 싶은 애들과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여행을 가기로 했던 거예요. 그리고 저와 애들하고 여행을 가기로 한 마지막 날에 그 어린아이가 갑자기 나타났대요.
내일이야. 잊지 마.
그래서 한주는 잠을 못 자고 있었던 거예요. 아, 그랬었구만. 그런데 한주라는 친구는 어떻게 죽은 거야? 나는 한주의 죽음에 생각나서 물어보았다. 그게 또 이상해요, 형. 버스 안에 있었거든요? 저랑 같이 밤을 새고 그날 오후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는 차 안에서였어요. 한주는 자기가 잠을 자게 되면 곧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게 사실이건 아니고 좀 아무튼 한주의 말 믿었어요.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는 얘기도 안 하는 채 고속버스 안에서 한주 옆에서 같이 막 떠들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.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잠이 들어 있었다는 걸 발견했어요. 너무 놀라서 일어나 보니까 한주는 조그마한 고속버스 좌석 안에서 머리와 몸이 거꾸로 된 채로 그렇게 의자에서 처박혀 있었죠. 그렇게 한주가 죽었어요. 그리고 불과 한 달 만에 한주네 부모님까지도 집에서 주무시고 계시다가 두 분 다 한시에 돌아가셨대요. 아, 이런 진짜 소름 돋는구만. 제길. 나와 성원이는 또다시 술잔을 부딪혔다. 형! 근데 이상한 게 한주가 중국 1년 후, 그러니까 정확히 16일 전부터 저한테 그 아이가 보이기 시작해요. 이유는 모르겠어요. 한주가 그렇게 애기하던 그 아이였어요. 그런데 그 아이는 이상해요.
제가 눈을 감고 꿈을 꿨던 건지 아니면 진짜로 눈을 뜬 상태에서 본 것인지 천장에서 마치 서 있듯이 날 정면으로 바라보고 서 있었어요. 한복을 입고 있는데다가 머리는 댕기를 따고 있었어요. 그리고 마치 날 비웃기라도 하듯이 웃는 것 같았어요. 어젯밤에 드디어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
내일 밤이야. 잊지 마. 내일 밤이야.
저는 억지로 가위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. 갑자기 한주가 해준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. 그리고 한주가 죽어있던 그 처참한 모습이요. 뭔가 이상했어요. 왜 갑자기 저한테 나타났는지. 형, 나 죽기 싫어요. 너무 무서워요, 형. 형, 나 어떡하지? 나 이제 어떡하지? 성원이와의 술자리의 결말은 자세히 기억나지 않는다. 성원이나 나나 나중에는 너무 취했었고 특히 성원이는 내가 못 당할 정도로 술을 마셔댔던 것 같다. 일어나 보니 어느새 나는 내가 혼자 살고 있는 내 조그마한 독신자 아파트와 목욕탕 안에서 자고 있었다. 입 옆에는 술 때문에 구토한 물질들과 함께. 그리고 그날 저녁 성원이는 어느 골목에서 숨진 채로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. 주머니 속에는 그동안 성원이가 틈틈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유서를 넣어둔 채. 아무래도 이상해. 그 얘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어린아이가 보이기 시작한 거야. 그리고 그렇게 죽어간 거야. 왜? 왜? 그래야만 하나? 왜? 왜? 나는 끊임없는 의문이 떠올랐지만 그것은 곧 두려움으로 응집되어 갔다. 성원이네 초상집에서 밤을 샌 후에 나는 혹시나 있을지도 모를 가위, 내 평생 그런 것은 당해본 적도 없네. 그래서 남의 일만 같았다. 그 가위에 대한 공포로 친구네 집에서 가서 잠을 잤었다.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. 그렇게 잊혀져가만 가다 바로 일주일 전 성원이의 의문의 죽음, 그 1년이 되던 바로 일주일 전에 그 어린아이가 나타나기 시작했다. 난 일부러 불을 켜놓고 라디오를 켜놓고 그렇게 잠을 잤지만 그 어린아이의 모습은 사라지지 않았다. 낮에 심하게 운동을 하고 일부러 몸을 혹사시켜도 매일 가위 눌리면 어쩔 수가 없었다. 처음에 그 가위에 눌릴 때 어느 순간 내가 잠이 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, 그리고는 심하게 머리가 저려오고 계속 누군가 나를 부르더니 내가 몸을 움직여서 일어나려고 해도 몸은 마치 다른 사람의 몸처럼 움직여지지 않았다. 그리고 그 몸을 움직이려고 애를 쓸 때마다 내가 몸을 떠서 본 것처럼 천장에 그 어린 여자아이가 나를 보면서 그래도 소용이 없다는 듯이 그렇게 웃고 있었다. 어제 드디어 그 아이가 나한테 얘기를 했다. 미리 사람들에게 전화도 하고 그동안 못살게 굴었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사과를 했다. 부모님 두 분이 미리 돌아가신 것도 얼마나 다행인지. 하지만 난 내가 이렇게 거의 개죽음 당하다시피 죽는 이 이유도 모르는 잔혹한 고통을 혼자 감당하고 싶지는 않다. 그래도 저도 난 지금 행복하다. 왜냐하면 내 유서를 보는 모든 이들 그 어린 여자아이에 관한 얘기를 다 들어. 당신들의 눈 감은 얼굴 위에서 그 아이는 어쩌면 오늘 밤부터 내려다보고 있을 것이다. 보이지만 않을 뿐. 그리고 내년 여름 더위가 극성을 부리는 바로 오늘 이 유서를 읽고 이미 까마득히 잊어버린 당신에게 내가 죽은 지 1년이 되는 날 그 아이의 소름돋는 미소를 보게 될 것이므로 두렵거든 눈을 감지 마라. 내년에 올 당신을 기다리며.